쇠퇴하고 쓸쓸한 모습은 이미 가득 차고 잘 되는 중에 이미 깃들어 있으며 새싹이 트는 움직임도 꽃이 떨어지고 나뭇잎이 지는 속에 있다. 이럴 때 군자는 편안한 속에서 마음을 가다듬어서 앞으로 근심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큰 일이 일어날, 일어날 때 백 번을 참는 그런 인내로 일을 이루어낸다. 쇠삽 적경상, 쇠퇴할 쇠, 쓸쓸할 삽, 과녁 적, 벽 경, 코끼리상. 쇠퇴하고 쓸쓸한 모습은 취재 성만중, 이를치 있을 재 답을성 찰만 가운데 중, 이미 가득 차고 좋은 때에 깃들어 있으며 발생적기함, 쏠발 날생 과녁 적 틀 기 봉할 함, 새싹을 드는 움직임도 즉재영락내, 곧 즉 있을 재 시들영 떨어질 락 안 내, 꽃이 시들고 나뭇잎이 떨어지는 그런 속에 이미 깃들어 있다. 고 군자 까닫고 임금근 아들자. 그래서 군자는 거안 있을 거 편안하라, 편안한 때에 이영환 써이 생각려 근심한, 근심을 미리 생각하여 처변 살처 변할 변, 처변이 일어날 때 당견 백인이도성, 당할 땅 구들견 일백백 참을인 마리을이 그림도 이룰성, 백 번을 참는 인내로 일을 이루어낸다. 쇠삽 적경상, 쇠타고 쓸쓸한 모습은 취재 성만중, 가득 차고 좋은 때에 이미 깃들어 있으며 발생적기함, 새싹이 트는 움직임도 즉재영락내, 이미 나뭇잎이 지고 꽃이 시는 중에 있다.
고군자, 그러므로 군자는 거안, 편안할 때 이여환, 미리 근심을 생각해서 처변, 변란이 일어날 때 당견 백인이 도성, 백번 참는 인내를 발휘하여 자기 일을 이루어낸다. 지금까지 채근담 전집 백십칠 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